노션 AI 자동화 군단이 여러분의 스레드를 분석해서 그 다음날 보고서를 작성해줍니다. 이 모든 것은 100% 완전 자동화고요. 스레드를 분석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그저 스레드에 글만 쓰면 됩니다. 스레드에 매일 글을 올리는데도 팔로워 수가 제자리 걸음이라 고민하고 계신가요? 저는 스레드를 시작하고 2주 정도가 지났는데요. 900분 정도가 저를 팔로우 해주셨습니다. 무작정 시작해서 어떤 글을 올려야 하는지 막막했는데요. 제가 쓴 글을 분석해서 길라잡이로 사용했습니다. 여러분의 글이 어떤 반응을 얻고 있는지, 어떤 주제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지, 어떤 글을 써야 제 글을 좋아해 주시고 팔로우를 할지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런 인사이트가 있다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스레드를 운영할 수 있겠죠? 오늘 소개시켜드릴 노션다움 스레드 인사이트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나침반이 되어드릴 겁니다. 스레드 인사이트는 단순한 분석을 넘어서 여러가지 패턴과 글의 감성까지 분석을 하고요. 매일 아침에 상세한 보고서와 함께 응원 메시지까지 보내줍니다. 마치 AI 비서가 생긴 것 같죠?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과정이 완전 자동화고요. Make Automation 설정만 끝나면 여러분들은 그저 스레드에 글만 쓰면 됩니다. 매일 밤 노션, 메이크 그리고 AI가 자동으로 모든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 줄 겁니다. Make Automation 설정이 조금 낯설 수 있는데요. 두세 시간 정도면 충분히 구현할 수 있습니다. 요즘 메이크 자동화가 업무 효율화에 큰 도움이 되고 있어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 메이크를 배우신다면 여러분의 업무 방식을 한층 더 개선할 수 있는 유용한 도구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레드 인사이트는 이런 메이크의 장점을 스레드 성장에 활용한 실용적인 도구입니다. 스레드 인사이트 패키지에는 노션 템플릿, 메이크 완전 자동화 blueprint 3개, 시간 분량의 상세한 설정 가이드 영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으로 여러분들은 직접 나만의 스레드 인사이트를 구축하시고 업데이트까지 하실 수 있을 거고요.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레드 인사이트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레드 인사이트는 여러분이 작성한 글을 모두 archiving합니다. 이번 달에 작성한 글은 날짜별로 확인이 가능한데요. 날짜 toggle을 열면 그날 작성했던 thread를 볼 수 있고요. 언제 포스팅했는지, 좋아요는 몇 개인지, 댓글은 몇 개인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바로가기 링크를 제공하고요. 바로가기를 클릭하면 해당 글로 바로 이동합니다. 스레드 섹션에서는 이번 달, 지난달, 전체 보기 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번 달에는 날짜 기준으로 toggle 안에 정리되어 있지만 전체 보기에서는 모든 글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아둔 글을 통해서 어떤 글이 반응을 얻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요. 저의 경우에는 노션과 자동화에 가장 많은 반응이 있었습니다. 이걸 통해서 팔로워들이 어떤 주제를 가장 좋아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스레드 인사이트는 1일 리포트를 제공하는데요.
팔로우 증가 현황도 볼 수 있고요. 하루에 팔로워가 얼마나 늘었는지 좋아요와 댓글의 숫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그래프는 노션에서 제공하는 기능이 아니고요. 저는 로우스라는 앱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노션이 차트 기능을 도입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런 그래프를 노션에서 직접 그릴 수 있을 거고요. 노션의 차트 기능이 도입된다면 가이드 영상도 업데이트하겠습니다. 1일 리포트에는 이번 달에 제가 작성한 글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있는 글들은 이번 달 기준으로 좋아요를 많이 받은 글 순으로 정렬해놨고요. 정렬로 들어가서 좋아요 대신 댓글 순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을 보면 팔로워가 어떤 컨텐츠를 선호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고요. 이를 통해서 앞으로 컨텐츠 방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포스팅 현황 섹션은 주간 캘린더와 월간 캘린더로 나눠져 있는데요. 주간 캘린더는 한 주에 해당되는 내용을 볼 수 있고요. 포스팅 현황에 출력되는 내용은 그날의 팔로워가 몇 명인지, 어제에 비해서 몇 명이 증가했는지, 포스팅을 몇 개 했는지, 그리고 평균 좋아요 숫자와 댓글 숫자를 알 수 있습니다. 월간으로 확인하면 한 달 동안 진행한 내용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1일 분석 보고서 섹션은 하루 동안 내가 올린 글을 AI가 분석해 주는데요. 분석한 내용을 보면 어떤 컨텐츠를 선호하는지, 그리고 참여도와 트렌드를 분석하고요. 분석한 내용을 토대로 보고서를 작성해 줍니다. 스레드에는 개인적인 내용도 다루기 때문에 이 글을 작성했을 때의 감성을 분석했습니다. 마지막에는 나에게 보내는 편지가 있습니다. 제가 경험해 봤는데요. 이 편지를 읽으면 제가 한 노력에 대해서 인정을 받고 격려받는 기분이 들어서 하루를 더 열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월별 리포트 섹션이 있고요. 여기에는 한 달에 대한 내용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분석을 언제 했는지, 그리고 현재 팔로워와 이번 달에 팔로워가 몇 명이 증가했는지 볼 수 있고요. 평균 좋아요와 댓글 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팔로워 최대 증가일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저의 경우는 7월 11일 날 작성했던 노션에 대한 글 하나 덕분에 하루에 팔로워가 225명 증가했습니다. 그 밑에는 좋아요가 최대 증가한 날인데요. 7월 16일에 유튜브 구독자가 8,000명이 넘었다는 내용의 글을 썼고요. 이 글의 좋아요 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팔로워 최대 증가일과 좋아요 최대 증가일이 다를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로 보여지는데요. 팔로워 증가일과 좋아요 증가일이 같다면 이렇게 하나로 표시됩니다. 1일 리포트만으로는 큰 그림을 보기 어렵기 때문에 월간 분석을 통해 어떤 주제가 꾸준히 인기 있었는지, 어떤 글쓰기 스타일이 효과적이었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스레드 인사이트가 어떻게 동작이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에 있는 화면은 메이크 시나리오고요. 밑에 있는 화면은 스레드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7월 22일 월요일이고요. 이 시나리오는 매일 밤 11시 30분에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이 시나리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시나리오가 실행이 되면 스레드에 작성했던 글을 모두 가지고 오고요. 오늘 작성한 글이 있으면 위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스레드 데이터베이스에 이 글이 있는지 없는지 파악하고요. 글이 없다면 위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오늘 날짜가 없는 경우에는 스레드 프로필을 가지고 와서 현재 팔로워가 몇 명인지 파악하고요. 쭉 넘어가서 챗GPT가 내가 작성한 글의 제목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을 스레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경우는 그 날의 첫 번째 thread를 발행했을 때고요. 두 번째 thread 같은 경우에는 이미 팔로워 수를 알고 있기 때문에 곧바로 제목을 생성하고 스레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합니다. 오늘 작성한 글이 있다면 위로 이동되는데요. 오늘 작성한 글이 없다면 바로 가운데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경로는 가이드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스레드에 두 개의 글을 작성했는데요. 하나는 오즈모 포켓에 대한 글이고요. 다른 하나는 AI에 대한 글입니다. 시나리오가 실행이 되면 첫 번째 글은 이 위쪽으로 올라갈 거고요. 두 번째 글은 비슷한 경로로 가지만 마지막에는 오늘 날짜를 만들었기 때문에 밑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시나리오를 실행하겠습니다. 지금 스레드에 있는 글을 모두 가져오고 있고요. 모두 가지고 온 다음에 날짜가 없기 때문에 1일 리포트에 필요한 팔로워 수를 가지고 오고요. 제목을 생성하고 스레드에 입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글도 바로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두 개의 글을 잘 가지고 온 거 볼 수 있고요. DJI 오즈모 포켓에 대한 글은 제 개인적인 글이었기 때문에 좋아요 1개와 댓글 1개인 반면에 AI에 대한 글은 좋아요 77개를 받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가 실행되면 오늘 팔로워가 얼마나 증가했는지 볼 수 있고요. 평균 좋아요나 댓글 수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1일 분석 보고서 시나리오고요. 1일 분석 보고서 섹션에서 아직 7월 20일에 보고서가 완성되지 않았는데요. 이 시나리오는 11시 55분에 동작되기 때문입니다. 11시 55분에 동작을 하면 오늘 쓴 글을 가지고 와서 챗GPT가 분석을 하고 클로드가 보고서를 작성해주고 그리고 챗GPT가 감성 분석을 한 다음에 클로드가 나에게 편지를 씁니다. 이 모든 과정이 끝난 다음에 데일리 리포트에 그대로 데이터가 들어갑니다. 시나리오를 실행하면 데이터를 받아와서 분석을 진행하고 있고요. 분석이 종료되면 분석 내용이 들어간 걸 볼 수 있고요.
프롬프트에 입력한 대로 모든 내용을 분석했습니다. 마지막은 월간 분석 시나리오인데요. 이 시나리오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위에 있는 시나리오는 월 말에 진행하고요. 밑에 있는 시나리오는 webhook을 사용해서 바로 실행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월별 리포트 섹션에 월간 분석 링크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클릭하면 webhook이 실행되면서 월간 분석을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은 7월 월간 리포트 분석이 없기 때문에 시나리오는 밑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챗GPT와 클로드가 1일 리포트를 대상으로 월간 리포트를 진행할 겁니다. 월간 분석 링크 버튼을 클릭하면 1일 리포트의 데이터를 모아서 분석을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이런 분석과 보고서 작성은 챗GPT와 클로드를 통해서 하고 있는데요. 분석 내용을 통한 시사점과 전략도 제시해 줍니다. 스레드 인사이트를 시작하기 위해서 몇 가지 알아둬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우선 메이크 오토메이션을 사용해야 됩니다. 메이크는 기본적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서 부담이 적은데요. Operation을 다 사용했거나 개인 상황에 따라서는 유료 버전을 사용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레드 내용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Apify 앱을 사용해야 되고요. 분석을 위해서는 챗GPT 또는 클로드 API를 사용해야 됩니다. 챗GPT나 클로드를 유료로 사용하고 있다고 해도 API는 별도의 요금이 책정됩니다. 이 앱들은 유료지만 생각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어피파이는 1000개의 게시글을 가지고 오는데 1.5달러 정도가 소요되고요. 이번에 출시된 챗GPT 미니를 사용하면 놀라운 만큼 저렴한 금액으로 GPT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소정의 관리비는 들어가지만 적은 비용으로 강력한 분석 도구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되면 꽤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스레드가 우리들의 아이디어나 경험을 세상과 나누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스레드 인사이트는 이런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더 이상 어둠 속에서 컨텐츠를 만들지 마시고요. 나침반이 있다면 스레드를 안정적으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